<coughs> 예, 오늘 청소년 매일 큐티, 매일 성경 큐티 어, 본문은 민수기 이십이 장이었습니다. 어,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이 세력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해서 어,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제 저주를 청탁하죠. 근데 어제 보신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그것을 이제 금지하시고 싫어하신다는 것을 이 발람 선지자가 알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발락이 그냥 한 번에 포기하지 않고, 어, 더 많은 이제 돈과 뭐 보물들을 가지고 가서 다시 한번 더 높은 사람들을 보내서, 어, 발람을 이제 설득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 이 태도를 보면요, 분명히 하나님이 한 번 아니라고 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니라는 태도를 유지하고 싶으면 그 다음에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도 어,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어야 됩니다. 근데 분명히 아니다라고 해놓고 어, 오늘 여기서 자고 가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들어보겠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거기서부터 마음이, 어, 하고 싶은 거예요. 어, 큰 돈을 주고 또 거기다가 무슨 뭐 권력과 명예까지도 이렇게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아닌 줄 알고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그럴듯하게 적절하게 뭔가 되게 좀 있어 보이게 포장을 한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마음을 벌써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어, 가고 싶으면 가라 그러셔요. 가고 싶으면 가라고 하니까 이제 오늘 본문이 간 거예요. 근데 가는데 나귀를 타고 가는데 저 길 앞에 어 이제 불칼을 들고 하나님의 천사가 서 있지요. 죽이려고. 그러니까 이제 나귀가 그걸 보고 피합니다. 그랬더니 이놈의 나귀가 왜 이래 그러면서 이제 다른 길로 가는데 더 좁은 길에서 또 저 앞에 천사가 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세 번을 하니까 이 발람이 뭐 알지도 못하고 이놈의 나귀가 미쳤나 그러면서 나귀를 막 두들겨 팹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나귀의 입을 열어서 말하게 하시는데 나귀가 아니 주인님, 내가 지금 당신을 계속해서 섬겼는데 내가 이런 적이 있습니까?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laughs> 말하는 게 신기하, 신기할 만한데 발람이 거기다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야, 너 내가 칼 있었으면 너 죽었어. 이제 그런단 말이죠. 그랬더니 이제 그제서야 이 영안을 뜨게 해서 보, 보게 하고 나니까 자기가 발, 이 서, 당나귀를 죽일 지금 상황이 아니라 나귀가 아니었으면 지가 죽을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허락한 거라고 지금 생각하는 건 정신승리죠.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지 않은 것을 아는 거예요. 알면서도 내가 한번 다시 물어보리라 하는 것은 자기 욕심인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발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서도 다시 한번 물어보겠다고 합니다. 뭘 물어봐요? 자기 마음속에 결정을 해놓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네 마음대로 해봐라 이러는 거예요. 큐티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다고 해서, 내버려 두셨다고 해서 허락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신다고 해서 해도 되나 보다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래도 되나 보다. 이렇게 살아도 되나 보다. 여기까지 가도 되나 보다. 이런 거 하나님 뭐라 안 하시나 보다. 어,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뜻을 가지고 계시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밝혀두셨어요. 하나님의 기준이 성경 속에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알려주셨고 말씀하셨어요. 대부분 우리가 또 알아요. 아는데 자꾸 떼쓰는 거죠. 떼쓰고 떼쓰다 보면 정신승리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으시다는 거. 욕심내면 안 됩니다. 욕심냈다 어떻게 됩니까? 칼 맞는 거죠. 나귀가 자기 주인을 깨우칩니다. 짐승보다도 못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발락이 발람 선지자 찾아올 때는 그래도 좀 알아주는 사람이니까 찾아왔을 거 아닙니까? 그 선지자 예언자들 쪽에서는 그래도 좀 큰 소리 낼 수 있고 방구 깨나 낀다고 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발람이 욕심에 사로잡히니까 되는 게 없는 겁니다. 짐승보다도 못한 감각을 가지고 예언하겠다고 그렇게 까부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죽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말로 죽을 뻔한 위기를 견, 겪고 나니까 아, 하나님 진짜 싫어하시는구나 뒤늦게 깨닫습니다. 이런 바보 같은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지, 저에게 있지 않은지 한번 점검해 봤습니다. 우리 자꾸 하나님께 떼쓰고 싶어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밝혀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다 알 수 있어요. 알 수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원치 않으시는지 대부분 다 압니다. 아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내 마음 욕심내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끼리 대화를 하다 보면 참 어려운 게, 이렇게 하세요 권면을 하잖아요. 사역자가 이렇게 권면을 하면 뭘 말하는지 알아들으셨으면서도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기도해 볼게요 이래요. 기도해 볼게요. 근데 그러면 이미 마음속에 뜻을 정한 거거든요. 싫은 거예요. 그죠? 이번에 이렇게 봉사하시죠. 뭐 교사 한번 하시죠. 이번에. 아니면 이번에 같이 이렇게 해서 함께 뭐 헌신하시죠. 그러면 네 하면 돼요. 하나님 뜻도 그건데, 분명히 그건데 기도해 볼게요.
그리고 기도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면서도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 어, 하나님의 뜻은 명확하게 있습니다. 어, 발람은 분명히 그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어, 또 한번 물어보겠다고 했습니다. 자기 욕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아는데 자꾸 외면하다 보면 우리도 우리의 감각도 짐승보다도 못한 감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뜻하신 바 무엇인지 우리 다 압니다. 알고 있으니까 알면 순종하고 따라야죠. 하나님 뜻하신 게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고 파악하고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